연말연시에는 어려운 이웃을 위한 손길이 줄을 잇고 있는데요. 1년 365일 주변의 어려운 분들을 챙기고 돌봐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사회복지사 분들이죠. 특히 오전동은 복지 허브화 시범 사업이 큰 관심을 모으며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복지 혜택을 받지 못하는 어려운 이웃을 직접 찾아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예스의왕에서 만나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맞춤형 복지를 실현하기 위해 보건복지부가 추진하고 있는 읍면동 복지허브화 모델링 사업. 이 사업에 의왕시 오전동이 선도지역으로 선정돼 맞춤형 복지를 실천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진행된 사업인지 알아보기 위해 제가 나왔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복지 허브화 사업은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다양한 복지 시스템을 구축해 주민센터의 복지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사업이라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복지 허브화 사업이 뭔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복지 허브화 사업은 사회복지 영역이 넓어지고 또 다변화되면서 사회복지 예산이나 인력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지만 실질적으로 국민들의 체감도는 낮아지기 때문에 또 공공부조의 한계성이 있기 때문에 민관 협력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에서 전달체계 개편에 대해서 복지부가 생각하게 되었고, 그래서 기존 체계에서 벗어나서 좀 맞춤형 복지 전담팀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취지에서 진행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맞춤형 복지의 기본적인 이제 네 가지 축이 있는데요. 복지 사각지대 발굴, 또 찾아가는 방문 상담, 통합 사례 관리, 민관 협력 활성화나 자원 관리 중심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올해 1월 오전동과 내손 2동에 복지사무장을 별도로 배치해 보다 전문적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네, 지난 5월에 취약계층에 대한 전수조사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취약계층 730가구에 대해서 저희가 권역형이기 때문에 고천동, 부곡동, 오전동에서 이제 차상위 계층을 중심으로 해서 특정 취약계층 전수조사를 통장님들이나 동보장협의체 위원님들을 활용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가정 방문을 통해서 이제 복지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을 좀 확인할 수가 있었나요?
네, 복지 사각지대는 기존 서비스를 받고 있더라도 또 본인이 충분히 욕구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가구들에 대해서는 또 새로운 자원들을 발굴을 해서 그 현금적이나 물품이나 또 기관 연계를 통해서 그런 욕구들을 해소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줬고요. 또 이제 여러 가지 질병의 문제라든지 또 주택의 문제라든지 가족 간의 갈등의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가 있는 가구들에 대해서는 사례관리를 지원을 해서 전문적인 서비스라든지 또 사례관리사가 직접적인 어떤 공감을 통해서 그런 문제들을 해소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줬습니다.
어려운 분들에게 힘이 되는 사회복지사분들의 고충에 대해서는 자주 전해지고 있는데요. 사회복지사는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들을 하나요?
사회복지 영역이 다양하기 때문에 한마디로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저희 맞춤형 복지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도움이 필요한데 실질적인 혜택을 받지 못하는 그런 대상자들을 찾아서 지원을 해주는 복지 사각지대 발굴, 또 기본 서비스를 받고 있지만 또 충족하지 못한 부분들은 민간 자원을 발굴해서 할 수 있도록 찾아가는 복지 상담을 진행하고 있고요. 또 복합적인 욕구를 가진 가구들에 대해서 전문적인 서비스를 지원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통합 사례관리를 지원하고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정부의 공공복지 재원으로만으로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민간들이 다 같이 협력해서 지역의 어려운 부분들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민간 협력 활성화라든지 또 자원을 발굴해서 필요한 대상자들한테 연결하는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가정 방문이 있는 날이잖아요. 저도 함께 동행해 봤습니다. 사례 관리를 통해 발견된 가정을 주기적으로 찾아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필요한 서비스를 연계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네, 사례관리사님, 그렇다면 대상자들이 실질적으로 어떤 도움을 받나요?
네, 저희 사례관리 대상자분들은 주로 복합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대상이신데요. 예를 들면 건강, 또 일상생활 유지라든지 또 경제, 또 고용이라든지 법률적인 문제 등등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주로 대상이신데요. 이제 저희가 구심점이 돼서 지역사회의 자원들과 함께 일을 합니다. 예를 들면 복지관이라든지 또 건강가정지원센터, 또 정신보건센터, 이 인근의 병원들하고 협력해서 같이 저희가 자원을 연계하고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상담해가면서 그렇게 통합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저희의 역할입니다.
허브 복지화 사업으로 보다 전문적인 사례관리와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서 법의 테두리에서 보호받을 수 없는 분들에게는 큰 희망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지역사회 내 실질적으로 필요한 일들을 하기 위해 관내 홀로 사는 어르신이나 우울증 질환자들의 정서 지원을 위해 반려식물로 국화꽃 기르기 사업, 추석 명절 꾸러미 사업, 천사 나눔 국화향기 축제 등 오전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함께 매주 정기적으로 모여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했는데요. 반응도 참 좋았다고 하죠. 아직 우리 주변에는 도움의 손길을 원하는 어려운 이웃들이 많은데요. 이분들에게 더 실질적인 도움과 지원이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노력의 결과로 의왕시가 2016년 복지행정상 합동시상식에서 지역복지사업 동복지 허브화 부문 우수상을 수상했는데요. 지금까지 해오신 것처럼 최선을 다해 어려운 이웃에게 힘이 되는 따뜻한 오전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스의왕 민경선이었습니다.